안녕하세요, 리베하얀입니다. 코딩을 하다 보면 아이콘에 대해서 생각보다 많이 성가시고 귀찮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뭐 아이콘 옆에 텍스트가 있다던가 아니면 팝업 안에 아이콘이 있다던가 또는 버튼에 아이콘이 있었을 때 똑같은 아이콘인데 여기에서도 사용되고 저기서도 사용됐을 때 물론 백그라운드 이미지나 before after나 이런 것으로 인해서 아이콘을 표현할 수는 있겠지만 규모가 커지면 커질수록 또는 작은 사이트라 할지라도 좀 아이콘들이 많은 사이트들은 우리가 어떻게 관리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방식은 제가 현재도 사용하고 있는 방식이고요. native CSS로만 할 예정이고요. Tailwind나 Sass로 하는 건 아닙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코드를 관리하고 우리가 아이콘을 좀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지 세팅부터 어떻게 응용이 되는지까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리베하얀.com에 오시게 되면 퍼블리싱 관련된 강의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기적으로 오프라인 강의도 진행하고 있으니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요. 오프라인 강의는 유튜브를 통해서 하고 있으니 구독이나 알람 설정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UI가 몇 가지가 있고요. 우선 아이콘이 다 존재를 하죠. 뭐 dialog가 될 수도 있고요. 이런 카드 디자인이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텍스트와 아이콘이 정렬되어 있는 이런 형태의 디자인도 볼 수가 있겠죠. 근데 여기서 뭐 각기 다른 아이콘들도 있지만 검색하기 아이콘과 여기 아이콘은 좀 동일한 아이콘을 사용하게 되거든요. 이 동일한 아이콘이 있을 때 매번 불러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런 component들을 아이콘과 함께 관리할 수 있는지를 제가 현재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아이콘만 관리가 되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뭐 태그는 크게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콘이라는 클래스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아이콘의 의미를 여기다 적습니다. 예를 들어 tel이라고 하게 되면 전화에 관련된 아이콘이 되겠죠. 뭐 버튼을 쓸 수 있으면 버튼 쓰시면 되고, 사실 태그는 크게 상관이 없고요. 뭐 대체 텍스트가 넣는다 하라고 하면 aria label을 통해서 전화 걸기, 뭐 아니면 전화, 뭐 이런 식으로 원할 때 써주면 되겠죠. 접근성 쪽으로. 자, 그러면 CSS를 한번 가보면 이런 아이콘을 표현하기 위해서는 우선은 클래스 아이콘만 한번 만들어 보죠. 기본적인 사이즈가 필요할 거예요. 제가 이미 모든 이미지는 SVG로 뺐습니다. SVG 코드로 가정했을 때 예를 들어 2.4 rem으로 정의를 해보죠. 그리고 aspect ratio로 정사각형을 만들겠습니다. 대부분 아이콘들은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많이 만들어서 디자이너분들이 주시거든요. 이런 것들은 같이 협업을 하실 때 같이 얘기를 해서 아이콘을 다 정사각형으로 주세요. 테두리까지 포함해서 이렇게 전달해주면 가장 베스트겠죠. 우선 저는 정사각형으로 계속 작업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배경이 들어가겠죠. 그래서 URL을 통해서 뭐 tel이다라고 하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겠죠. 반복하지 말아야 되고요. 가운데에 컨테이너로 가겠습니다. 반응형까지 고려한다면 이 크기가 커지던 작아지던 간에 그 안에 꽉 차는 형태로 잘리지 않고 꽉 차는 형태로 가져야 되는 거고요. 한 줄 쓰기를 하게 되려면 꼭 좌표를 써야 됩니다. 그래야지 이렇게 축약어로 슬래시를 통해서 넣을 수가 있거든요. 자, 이걸 한번 미리 보기를 해보죠. 자, 이렇게 아이콘이 하나가 나오게 되었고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이 아이콘은 계속 바뀔 거예요. 그쵸? 아이콘이 전화일 수도 이메일일 수도 검색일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이 아이콘 자체를 잘라서 변수로 받을 겁니다. 이렇게 bg라는 변수로 받게 될 거고요. 크기도 매번 달라질 수 있겠죠. 그래서 이것도 사이즈라는 변수를 받게 될 거예요. 그럼 아이콘이라는 클래스가 이미 들어가 있으면 이렇게 형태가 나오게 될 거라고 제가 정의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tel은 어떻게 되느냐? ICO tel이라는 게 들어오면 아이콘에 관련된, 전화에 관련된 형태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크기, 기본적인 크기와 그리고 경로만 넣어주면 되죠. 경로는 아까 복사했던 거 붙여넣기 해주고요. 사이즈는 뭐 기본적으로 2.4rem을 기본으로 가져가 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하게 되면요, 역시나 나와 있어요. 변수를 받아서 작업하는 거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빈 변수 값을 준 다음에 그 안에서 다중 클래스로 변수를 전달하면 되는 방식이거든요. 변수를 마우스 올려보면 이렇게 어떤 값을 전달받고 있는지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정의를 해주고요. 자, 그럼 하나 더 만들어 볼게요. 이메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이 코드를 복제를 해서 이곳에다가 이메일이라고 써놓고요. 여기다가 이메일 이렇게 쓰죠. 그럼 이제부터는 이 공간에는 이제 변수 정의만 하면 되는 겁니다. 이메일로 이렇게 수정해서 다시 미리 보게 되면 이렇게 이메일 아이콘이 나오죠. 그럼 아이콘만 사용했을 때에는 이렇게 다중 클래스를 통해서 단독으로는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게 되겠죠. 단독 아이콘을 사용할 때는 아이콘이라는 클래스와 내가 원하는 명칭을 조합한 상태로 사용을 하면 이게 하나의 가이드가 되는 겁니다. 제가 현재 프로젝트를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단독 아이콘 이렇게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 좀 더 응용을 여기에서 좀 해볼게요. 그게 아니라 아이콘과 텍스트 조합일 때 어떻게 우리가 사용을 해야 될까? 현재 리베하얀닷컴에서는 Tailwind 강의를 판매 중에 있습니다. Tailwind의 기초 문법은 물론이고 이 기초 문법만으로는 디자인을 표현하기가 힘들거든요. 그래서 유틸리티 클래스를 어떻게 custom하고 이 custom된 유틸리티 클래스를 어떻게 디자인에 반영하는 것까지만 나와 있는 과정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서 수강해 보시길 바랍니다.
p 태그 통해서 만들어 줄 거고요. 여기에서는 클래스를 줄 거고요. 텍스트가 기본 형태, 어떠면 뭐 이 base라는 크기 자체를 가지고 있고 여기 ico tel이라는 걸 붙여 보겠습니다. 그러면 text base라는 설정을 한번 간단히 해볼게요. 그래서 text base라는 설정은 뭐 폰트 사이즈가 뭐 1.6 rem 그리고 컬러가 뭐 둘둘둘이다 라고 정의를 해볼게요. 이렇게 상태에서 이곳에 뭐 전화번호 대략 넣어주고요. 이렇게 됐다 칩시다. 그럼 아이콘을 넣고 싶은데 아이콘이 앞에 붙어 있죠. 그럼 아이콘을 넣었다는 건 이렇게 ICO라는 클래스, ICO 대시라는 클래스가 붙거나 또는 ICO라는 클래스가 존재한다면 이 조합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그런데 아이콘이 앞에 붙을 때도 있고 텍스트만 본다면 텍스트 뒤에 붙을 경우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보지 못했지만 여기 버튼 뒤에 붙을 경우도 있긴 하잖아요. 얘도 뭐 얘는 단독으로 쓰여지는 거긴 하지만 그러면 앞뒤를 표현했을 때 경우의 수를 만들 거예요. 그럼 앞에 붙었을 때 아이콘이가 아니라 아이콘 대시라는 것에, 왜냐면 아이콘이라는 것은 혼자 쓰는 거기 때문에 앞뒤에 개념이 없잖아요. 근데 ICO 대시라는 게 붙게 되면 이제 앞뒤에 개념이 들어가게 되게 만들어 놓을 거예요. 속성 선택자에서 클래스라는 속성을 선택을 할 건데요. 이곳에 ICO라는 단어만 있으면 작동되게 할 겁니다. 그래서 asterisk를 통해서 ICO라는 단어가 존재를 하면 이 상태에서 before라는 것이 다중 클래스로 들어가게 되면 before라는 content가 존재하게 될 거고요. ICO라는 것이 붙으면 이메일, tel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곳에 크기와 배경을 주면 되죠. 그러면 크기 같은 경우에는 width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사이즈라는 변수로 받으면 되죠. 왜냐면 여기 변수로 이미 저장을 했잖아요. 그리고 배경을 줄 건데 background로 들어가는데요. 다시 변수로 bg를 받게 되고요. 나머지 값을 기본적으로 넣어두게 됩니다. 이걸 그대로 복제를 해서 after도 만들어주면 좋겠죠. 그럼 after일 때는 after에 붙게 되고요. before는 before에 붙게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아이콘 테스트 했을 때 아이콘 텍스트는 before에 붙죠. before에 ICO tel을 붙게 되면 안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 이 i before나 after는 content가 inline 요소거든요. inline 요소는 가로 세로를 지원하지 않고 세로까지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aspect ratio를 한 번 더 써줍니다. 이래도 되진 않을 거고요. 그러면 텍스트라는 크기별로의 클래스와 아이콘이라는 클래스가 같이 있을 때 경우의 수를 또 만들어주면 돼요. 다중 클래스로 클래스명이 ICO라는 것이 붙어 있다면, 존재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flex화 시킵니다. 만약에 불안하다, inline flex로 가시면 되겠죠? 이건 뭐 각자 설정하신 대로 하면 될 것 같고, align items를 해서 가운데로 정렬을 시킬 거고요. Flex를 하게 되면 이 flex 안에 있는 자식들, 즉 before라는 클래스가 붙었기 때문에 이 text base에 before 클래스는 before라는 가상 요소가 붙죠. 가상 요소는 자식이 됩니다. 자식 같은 경우에는 flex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컨텐츠가 블록 요소가 자동으로 돼요. 블록 요소가 된다는 얘기는 가로 크기가 들어간다는 얘기고, 가로 크기가 들어가면 aspect ratio 들어가고 그 공간에 배경이 들어가겠죠. 그 갭은 가이드에 맞춰서 기본 갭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갭을 대략적으로 보게 되면 1rem 정도 됩니다. 기본 갭을 가이드로 삼고 미리 보게 되면 이게 텍스트와 아이콘이 같이 행배치 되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아이콘 생성할 때마다 만들어주게 된다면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아이콘이 뒤에 붙어요 라고 하게 되면 after를 통해서 이렇게 붙일 수가 있는 것이죠. 아, 나 아이콘을 좀 작게 만들고 싶어요 라는 것도 있을 수 있겠죠. 왜냐면 이 모든 아이콘들의 크기가 같진 않죠. 큰 것도 있고 작은 것도 있고. 이것 또한 디자인 시스템과 좀 관련이 있긴 한데, 이런 경우에도 디자이너 분들이 좀 상당히 신경을 좀 많이 써야 되고, 그렇지 않은 디자이너라면 publisher나 frontend 개발자분들이 이걸 역제한을 좀 해야 됩니다. 아이콘 크기를 뭐 많아도 상관이 없다. 하지만 규칙을 좀 지키게 하자라고 해주는 거죠. 자, 이거 같은 2rem이고요. 여기도 2.4, 2.4, 여기는 4.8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2.4네요. 2.4와 4.8이 두 가지거든요. 기본적으로 2.4로 가져가고요. 예를 들어 4.4가 있다라고 하면 이 ICO라는 클래스가 있는 경우에 다시 사이즈로 가면 됩니다. 뭐 base size는 2.4가 되고요. MD 사이즈자 라고 하면 뭐 2.8이다 라고 하고요. 아까 4.8까지 갔으니까 뭐 xlarge라고 하자. xlarge는 4.8이다 라고 정의하면 xlarge가 되는 것이죠. 그러면 after에 붙은 건 xlarge다 라고 하게 되면 크게 만들어질 수가 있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 변수 정의가 점수가 더 높거든요. 기존에 있는 점수는 10점에 불과하지만 10점에 여기 또 10점이 붙었으니까 20점짜리 변수이기 때문에 훨씬 더 점수가 높아서 사이즈가 훨씬 더 사이즈의 변수가 더 높게 쳐줍니다. 그래서 이 변수의 크기를 통해서 이런 아이콘의 크기도 정형화 시켜준다면 정말 베스트겠지만 사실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하신 디자이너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정말 협업이 잘 되는 경우에 넣어주시면 좋고, 그때그때 다른데요 하면 어쩔 수 없이 막 또 클래스를 쓰고 막 어떻게 하면 이 뒤에 있는 이 클래스를 엄청나게 많이 만들어야겠죠. 그때그때마다 아니면 좀 협업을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좀 제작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여기 버튼 뒤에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버튼 같은 경우에는 버튼 아이콘의 형태죠. 버튼도 뭐 이제는 쉬워집니다. 버튼 태그를 만들고요. 뭐 타입은 뭐 버튼이다 라고 정의를 하겠습니다. 검색하기예요. 자, 버튼을 만들면 좀 복잡하긴 합니다. 근데 이걸 좀 쉽게 좀 다가가기 위해서 btn blue라는 걸로 그냥 감수하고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버튼을 만들고요. blue라고 할게요. 이 코드를 뭐 바로 그대로 써볼까요? 그대로 복사를 해서 붙여넣기 하고 텍스트도 복사해서 붙여넣기 합니다. 자, 놓친 코드까지 이렇게 넣어주고 미리 보게 되면 이 코드가 되지만 뒤에 아이콘이 붙으려면 이제 이 아이콘을 또 하나 만들어야 되는 거죠. 어디부터? 이렇게 단독 아이콘부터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다시 코드 복제를 해서 search라고 합시다. 그러면 혼자 쓸 수 있는 검색 아이콘을 만들어 주고요. 대신 위에서 등록을 해주면 되겠죠. 아이콘별로 search라고. 자, 이렇게 검색을 추가될 텐데 이 흰색이라 좀 안 보이죠? 요거는 뭐 감안하거나 테두리로 둘레를 하나 더 만들어서 좀 보일 수 있게, 임시로 좀 보일 수 있게 백그라운드를 좀 연하게 하나 넣어준 다음에 이렇게 볼 수 있게 잠깐 만들어줘도 좋고요. 아무튼 보는 게 중요한 거니까요. 그러면 아이콘 search라는 게 만들어졌다면 아이콘 버튼 형태에서는 여기에다가 ICO search를 넣어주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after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그렇게 되면 after 이렇게 붙게 되고, 여백 같은 경우에는 이미 버튼에서 여기 갭을 정의를 했거든요. 여기 기본 갭이다 라고 보고 이렇게 작업을 해볼 수가 있죠. 자, 이전에 뭐 아이콘이 들어간다 라고 하면 이걸 똑같이 복제를 해서 얘는 뭐 before다 라고 하고요. 그리고 얘는 뭐 다른 색이다 라고 넣어줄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할 수 있겠죠. 그럼 before, after에 아이콘이 이렇게 각각 들어가는 걸 좀 제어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에는요, 이 팝업에 있는 요 닫기 아이콘 그리고 요 이메일 인증 확인이라는 이메일 확인 아이콘을 각각 넣어 볼 건데, 자, 그럼 위에서 가이드에서 한번 더 만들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두 개를 만들고요. 여기에서는 이메일 confirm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close라고 할게요. 그래서 이 aria는 뭐 이메일 확인이라고 해주고 위에서는 뭐 닫기라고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공간을 만들어 줬을 때 새로운 가이드로 하나 만들어 준다고 했을 때 아이콘 플러스 팝업이죠. 팝업에 아이콘이 붙은다면 우리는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 우선 팝업을 열기 위해서 popover로 좀 제어를 좀 해보겠습니다. popover target을 통해서 dialog라고 하고요. 팝업 열기라고 작업할 거고요. 그 div를 만들어서 popover를 하고요. id는 dialog라고 하겠습니다. 뭐 안에 있는 디자인을 하지 않겠습니다. 근데 다만 이 아이콘이 붙을 거다라고 하는 거죠. 그 아이콘을 클래스로 붙게 되고요.
그래서 ICO email confirm 이라고 넣어주면 되겠죠. 그 안에 닫기 버튼도 있어요. 물론 위에서 제목이 들어가겠지만 제목 다음에 예를 들어 뭐 닫기가 있다 라고 가정을 하면 혼자 들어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이콘에 ICO close를 넣어주고 aria label을 통해서 닫기 만들어주고요. 아직 아이콘을 생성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코드를 또 복사를 해서 서치가 아니라 email confirm 이라고 해주고요. 그리고 이 부분도 close 라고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미리 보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아이콘이 두 개가 같은 크기로 다 추가가 됐고요. 팝업 열기를 누르게 되면 팝업이 열립니다. 그리고 아직 close 버튼이 있지만 그 타이틀 부분이 없죠. 타이틀 위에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이제는 팝업에서 디자인으로 만들어야죠. 리베하얀.com에 오시게 되면 Sass 기초 강의를 현재 판매 중에 있습니다. Sass 기초 문법만 다루고 있고요. Sass는 알면 알수록 자바스크립트에 가까운 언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활용 범위가 넓은 언어라고 보면 되겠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기초 학습을 하시고 실무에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공통 디자인으로 해서 popover가 예를 들어 뭐 모두 공통이다. Popover는 이제 한 가지 디자인으로만 가겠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제 여기에서 아이콘이 붙을 경우에 이제 before after를 생성해주면 되는 거죠. 예를 들어 클래스 중에 다중 클래스로 ICO가 같이 붙으면 어떻게 할 것이냐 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아이콘이 붙었었고 아이콘이 붙게 되면 before에다가 무조건 주던가요? 아니면 H2에다가 title이라는 클래스를 하나 주고요. title이라는 클래스에 무조건 이전에 들어가겠다라고 해도 되겠죠. 그럼 content 하나 생성해주고요. 그리고 width를 뭐 사이즈로 바꾸고요. Aspect ratio 아까처럼 같죠. 크기가. 그리고 배경으로 받아주고 no repeat에 센터에 이렇게 해주게 되면 팝업 열면 이제 이전 네, 나타나야 되는데 안 나타나는 이유는 이게 inline이니까. 타이틀은 기본적으로 grid로 만들어주고 갭을 1 rem 정도 주어버리게 되면 자식이 이렇게 아이콘이 생기게 됩니다. 그럼 닫기 버튼 따로, 아이콘 생성되는 거 따로 해서 이제 팝업마다 아이콘이 다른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럴 때마다 이렇게 아이콘을 변수로 내려주게 되면 달라진다는 것이죠. 실시간 한번 볼까요? 이메일로 하게 되면 이메일 아이콘이 이렇게 바뀌게 되고요. tel 아이콘 하면 tel 아이콘이 바뀌죠. 이제 변수로 받아서 우리가 팝업 아이콘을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경우 좀 하나 만들어 볼까요? Select 같은 경우는 고유기 때문에 select after 생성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배경 이미지 넣어주면 되고요. 전 요걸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요건 무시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좀 component가 좀 덩어리가 커졌을 때 카드형 디자인일 때를 한번 볼게요. 그래서 카드 플러스 아이콘일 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뭐 이곳에 폼이 들어가겠죠? 다 무시하고요. Fieldset 넣어주고 레전드 넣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조회라고 하고요. P 태그를 통해서 대충 문장 하나 넣어주겠습니다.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그리고 나서 뭐 하나의 덮은 형태의 하나의 component가 좀 조합돼서 하나의 덩어리를 레이아웃을 관리하는 게 있을 거고, select를 하나 만들겠죠. 이것도 좀 패스하겠습니다. 자, 사업자 등록번호 대충 넣어주고요. 자, input의 넘버를 넣어주고, 그다음 여기가 중요하죠. 버튼인데 아이콘이 들어가죠. 그리고 ICO 서치가 들어가는 겁니다. 레이블을 통해서 검색이라고 넣어주게 되면 이곳에 검색이 들어가는데 흰색이니까 안 보이죠? 그럼 여기다 클래스를 하나 넣어볼까요? 폼에다가 클래스를 넣어서 서치라고 하겠습니다. 서치라는 큰 덩어리의 component는 배경색을 하나 가지고 있는데 그 배경색이 바로 이 색이었고요. 그래서 미리 보게 되면 이렇게 아이콘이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물론 요걸 리셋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외곽선도 있고 막 그렇지만 아이콘이 들어간 게 중요하니까요. 예를 들어 뭐 크기가 좀 뭐 다르다. 현재는 뭐 24라서 같긴 하지만 뭐 다를 경우에는 우리가 이미 정의한 크기들 있죠. 그래서 뭐 MD다 하면 MD 크기가 더 크게 들어가는 거고요. 그래서 뭐 XL이다. X라지면 더 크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크기 관리를 해도 되고 아니면 이런 서치라는 클래스로 좀 더 큰 덩어리의 component를 이용해서 작업을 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이콘에 대해서 좀 어떻게 저는 관리하고 있는지를 한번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이런 component 관리나 좀 작은 거라도 좀 사이트가 커지면 커질수록 또는 저같이 SI나 에이전시를 통해서 좀 제작 대행을 하시는 분들은 매번 이런 식으로 작업하기가 너무 까다롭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이렇게 틀을 미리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편입니다. 제 오프라인 강의를 들으시게 되면 이런 방법들을 많이 배우실 수가 있거든요. 나중에 가면 이런 디자인 가이드 또는 디자인 시스템을 어떻게 제어하고 우리가 앞으로 새로운 디자인을 받더라도 좀 신속하고 빠르게 정형화될 수 있는 그 틀 안에서 빠르게 만들 수 있는지도 학습하시게 됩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다고 하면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여러 가지 의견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